타카.
구 밀리미터 문선을 서비스 딱 하면 미친놈이라 하더라고요. 미친놈. 서비스가 이백만 원도 넘겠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전화 한번 주세요. 잘해준다니까요, 서비스. 단골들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맛집입니다. 저희 현장에 가서 조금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목공 작업이 들어왔습니다.
미터 앞 수성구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렇게 다 설명드리기에는 시간이 부족할 것 같고 중요한 몇 가지 한번 짚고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목수 보고 목수 어른이라고 했어요. 왜 목수 어른이라고 하면 목공에 따라서 다른 공정들이 다 따라갔거든요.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후면 번호판을 단속하는 중입니다.
지금은 보면 이제 콘크리트 치고 나면 몰딩이 이제 견출이라는 미장이 있는데 미장하고 몰딩이 바로 돌아가는데 예전엔 그렇지 않고 테두리만 콘크리트, 콘크리트로 한 삼십 년 전 콘크리트 하고 나머지 목수가 먹을 넣어서 그 다음에 조적공이 벽돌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목수가 몰딩하고 걸레받이를 벽돌에 띄웠어.
잠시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어, 수평 수직 딱 봐서 돌려놓으면 거기에 따라 이제 미장이 따라오고 그런 공법이었는데, 목수가 예를 들어서 미장 하시는 분이 미워서 어, 이 센티미터 띄워놓으면 미장을 이 센티미터 닦아야 되죠.
이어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번호판을 단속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목수한테 잘 봐달라고 막 밥도 사주고 이랬었거든요.
약 사십 킬로미터
어, 제가 예전에 목수를 이십 몇 년 전부터 했는데 제 처음에 배울 때 그랬어요.
약 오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다른 분들이 와서 목수인데 잘 보이려고. 근데 요즘은 어, 공법이 바뀌다 보니까 목수 어른이라 따로 하진 않습니다. 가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데 순간이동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영덕네거리 신천.
와, 진짜 빠르네. 진짜 빨라. 한번 들어가 봅시다.
Before. After.
사람 이리 많노? 아, 아, 내 넘사시를 저를 보고 있노 지금. 아, 오늘 그 목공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하려고 하는데 저만의 방식으로 하는 걸 수도 있지만 제가 했을 때 이렇게 좋은 점을 이제 설명 한번, 그 설명하기 이전에 일단 지금 현장이 좀 어수선한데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타카총, 예, 타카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타카총이 왜 타카총이라 하는지 모르겠는데 누르면 탁, 놓으면 탁 거리는데 그래서 타카라나? 목수 선생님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타카하는 거 맞아요? 네. 자, 이 타카총 보면 일단 제일 크게 보이는 게 콘크리트 박는 거. 보면 이거 바뀌죠, 이거. 어, 상당히 위험합니다, 이거. 그 다음은 나무에 박는 거. 이거 보면 못이 굵기가 다르죠. 예, 나무에 박는 거. 그 다음에 이거는 석고 박는 거, 이렇게. 예, 석고. 왜냐면 석고가 힘이 없기 때문에 못을 박으면 빠져나오겠죠. 그래서 디귿자 형태로 이렇게, 예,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이건 그닥 중요하지 않고 오늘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는 핀타카 하기도 하고 뭐 실타카 하기도 해요. 이 타카 총 중에서 못이 제일 가는 게 요건데, 보면 요만해요. 보여요? 이피디 보여요?
아니요. 아.
네, 요렇게 가늘어. 근데 이걸 박아도 점점점이 생겨요. 특히 그 우드는 잘 안 보이는데 흰색에는 보이죠? 이렇게 파리똥처럼 이렇게. 자, 모든 문틀은 보면 얘는 기존에 있던 문틀인데 새로 바꾸게 되면 여기 보이는 합판 부분이 딱 뜨게 돼 있거든요. 보통 한 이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뜨는데 그걸 가리기 위해서 이렇게 문선 작업이라는 걸 해야 돼요. 근데 문선 작업을 하는데 잠깐만. 자, 문선 작업을 하는데 여기서 타카를 치겠죠. 이렇게 타카 타카 치면 보이죠? 이렇게 까만 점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희는 필름 안 되는 요런 엠디에프 소재로 못을 박고 난 뒤 필름을 후시공합니다. 그래야지만 이런 지저분한 것들이 안 보이겠죠. 근데 금액을 줄이려면 필름 발려 나오는 자재로 그냥 바로 박는 게 비용은 많이 줄일 수 있지만 이게 두고두고 예, 옥에 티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몰딩 할 때는 플라스틱 자재를 쓰는데 잠깐만요. 자, 몰딩 보면 이렇게 플라스틱 자재를 써요. 이 쓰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몰딩은 나무 재질로 쓰게 되면 수축 팽창을 해요. 여름에 늘어났다 겨울에 줄어요. 그러면 줄었을 때 아무래도 이게 벌어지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보기 싫어요. 플라스틱은 아무래도 수축 팽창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대로 계속 있죠. 그리고 이 집에 원래 문틀은 필름만 하면 되는데 기존 어, 문선이 너무 좀 올드하고 그러고 뭐 중간중간에 홈 같은 것들이 있어서 제가 서비스로 뜯어서 이제 새로 해주려고 하는데 우리 목수 사장님 말로는 서비스가 이백만 원도 넘겠다라고 그래요. 지금 구 밀리미터 리폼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보면은 아파트 본공사에서 하는 거는 이런 식으로 어, 조립, 조립 문틀 그래서 요걸 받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받게 돼 있거든요. 그럼 요걸 빼면은 이렇게 된다고. 여기에서 자, 기존에 이렇게 돼 있던 거를 이렇게 뜯고 그냥 요거를 이렇게 박으면 구 밀리미터 문선, 십이 밀리미터 문선 간단하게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요런 걸 리폼을 좀 못하는 업체도 있던데 이게 한 번만 해보면 되게 쉽거든요. 아주 간단하게 구 밀리미터 문선으로 리폼할 수 있다. 대신 이쪽에 석고 닫히고 이쪽에 석고 닫혀야 되는 어, 어마어마한 인력이 든다. 그것만 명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걸레받이는 요렇게 보면 위에 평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위에 요렇게 라운딩 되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보면. 자, 요즘 어, 대체로 요 평몰딩을 많이 쓰더라고요. 이거는 높이는 뭐 재단을 하마 되기에 뭐 이 센티미터도 되고 오 센티미터도 되고 뭐 칠 센티미터도 되고 센티미터는 다 되는데 저희는 요걸로 사용하고 있죠. 웬만하면. 왜냐하면 어, 도배를 시공할 때 현장에서 설명하니까 이게 참 자, 걸레받이를 붙이고 도배 공법이 요렇게 살짝 요렇게 탑니다. 요렇게. 그러면 얘와 라운딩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느낌. 그래서 덜 튀어나와 보이고 먼지도 훨씬 덜 쌓입니다. 근데 이 평몰딩으로 걸레받이 잡았을 때 도배를 아까처럼 똑같이 태웠을 때, 자, 느낌 한번 보세요. 요렇게 각이 팍 살아있거든요. 그래서 위에 먼지도 많이 쌓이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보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위에 걸레받이는 웬만하면 아, 라운딩으로. 근데 이거 고객님들이 싫다면 뭐 저희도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아. 그래서 한 번씩은 이런 걸로 하는 경우도 있다. 근데 틀림없이 말씀드리지만 요게 먼지는 훨씬 덜 탑니다. 시스템 에어컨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일단 천정을 열었을 때 이 높이가 보면 저희가 십칠, 십칠 센티미터 나오거든요. 이게 에어컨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예요. 그러니까 십육 센티미터 이상이 될 때만 단내림 없이 어, 요렇게, 어, 작업이 가능한데, 요즘 아파트들은 다 스프링클러가 있는데 예전 아파트들은 보면 십오 층 이상부터만 있어요. 예전에 소방차 사다리를 이렇게 쭉 폈을 때 높이가 십오 층까지 밖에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십오 층 이상은 스프링클러를 이제 다 설치를 해놨는데, 스-, 스프링클러 있는 집에는 대부분 다 에어컨 매립이 거의 다 됩니다. 근데 스프링클러 없는 집은 대부분 다 안 되기 때문에 에어컨 단내림을 이렇게 해야 된다. 아, 그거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보면 우리 화장대가 그냥 필름 바르고 말 거거든요. 이제 공사비를 좀 줄이기 위해서. 근데 위에 보면 기존에 이상한, 어, 등들이 있었는데 걔네들 떼내고 이렇게 엠디에프 작업을 해서 이제 매립등 간단하게 심플, 심플하게 시공할 예정입니다. 지금 기존의 우물천장을 이제 간접천장으로 바꾸는 모습입니다. 어, 간접천장을 하기 위해서 기존 우물이랑 크기를 똑같이 하려면, 음, 철거를 해야 되는 부분이 많고 인건비도 상당히 많이 드는데, 기존 우물천장에서 한 좌우로 뭐 양쪽으로 한 십 센티미터 정도만 줄이면 좀 간단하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간접 조명이 컸으면 좋겠다면 비용이 거의 한 두 배 정도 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기존의 신발장이, 어, 여기는 깊이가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는 상당히 깊었어요. 이렇게 문을 열어보면 안에 이제 팬트리처럼 되어 있었는데 벽이 여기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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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어요. 그 저쪽 거실 욕실에서 보면 그 수납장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벽을 그냥 다 철거하고, 어, 저기에는 수납장을 없앴고 욕실에는, 여기에는 이제 신발장이 되게 크게 들어가요. 이렇게 신발을 두 개 넣을 수 있게.
이제 예를 들어서 겨울에 어, 여름 신발들은 안에 넣고 겨울 신발 밖에 넣어놓으면 계절 따라 이제 바꿔가면서 하면은 어, 신발을 그만큼 수납 많이 하기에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사 인 가족이 이제 사용하실 건데, 제가 볼 때 신발장 이 정도면 뭐 제가 볼 때 한 육십 평대 이상 신발 양이 나올 것 같으니까 되게 좋을 것 같고, 예전에 우리가 여기에 그 실측하러 왔을 때 설명을 드렸는데, 이 타일 부분 예전에 어떻게 되어 있었냐면, 타일이 우리 여기 지금 벽 부분에 타일이 있고 마루가 여기 연결되어 있어서 어 여기 실리콘을 되게 얇게 싸놔서 실리콘이 다 해지고 있었거든요. 실리콘을 얇게 했기 때문에 다 떨어지죠. 떨어질 수밖에 없다. 어, 신발장이 이만큼 줄어드는 거지. 이만큼 줄어들고 여기가 이제 중문이 들어가면 중문 자리에 여기가 이제 레일이 깔린다, 이만큼. 그럼 요 경계점이 중앙에 놓으면 면이 똑같이 일면식에서 요 안에 놓으면 이런 경우가 없다. 그 아무거나 아닌데 요 마감 한 개라서 우리 집이 평생 동안 어, 깔끔한지 안 깔끔한지 그것을 해. 근데 여기에 레일이 들어가는데 여기에 연결부를 준다면 레일이 깔렸을 때 뭐 실리콘이 터지든 말든 상관이 없는 거죠. 안 보이니까. 아, 저희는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답니다. 현관에는 보면 그 사람 손에 이제 먼지가 많이 묻은 상태에서 이런 데 짚으면 도배를 놨을 때 도배가 좀 새까맣게 때를 많이 타거든요. 저희 집에도 그 여기 도배로 되어 있는데 저희 애가 좀 별나서 여기가 항상 시커멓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는 제가 저희 집에 리모델링 한 칠 년 전에 했는데 저희가 한 일 년 사용해 보니까 너무 시커매져서 어 지금은 손님들 되게 백 퍼센트 저희가 서비스로 다 여기 그냥 필름 시공을 다 하죠. 여기 목공, 목공을 해서 그냥 필름 바르고 신발장에 들어가면, 여기도 신발장에 들어갔을 때 현관에는 천장 말고는 도배가 하나도 없어지거든요. 그러면 필름이 어차피 묻으면은 뭐 닦으면 다 되니까. 그래서 백 퍼센트 서비스를 다 하고 있다. 이 벽 철거 있는 것도 서비스입니다. 다 서비스입니다. 서비스. 그런데 여기에 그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잘 알겠, 아시겠지만 구 밀리미터 문선을 서비스 딱 하면 미친놈이라 하거든요. 미친놈. 지금 이 현장에 구 밀리미터 문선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제가 기존 문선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예, 한번 뜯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전화 한번 주세요. 예, 잘해준다니까요, 서비스. 자, 이 현장에는 걸레받이를 육십 밀리미터 정도 했거든요. 근데 더 낮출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높이는 육십 밀리미터가 제 눈에 제일 예뻤죠. 그래서 육십 밀리미터 권해드리고 있는데 손님이 더 작게 해달라면 더 작게도 가능해요. 육십 밀리미터 높이가 저만큼인데 여기에서 마루가 일 센티미터 깔리기 때문에 결국에 눈에 보이는 건 오, 오 센티미터, 오십 밀리미터 밖에 안 보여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라운딩 됐는데, 자, 도배가 요렇게 되는 거죠. 요렇게. 예. 요렇게 되면은 도배가 여기가 실리콘 때문에 라운딩 치면서 여기 라운딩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정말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근데 일하기는 도배도 그렇고 목공도 그렇고 이 라운딩이 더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까다로워서 평몰딩을 이제 추구하는 업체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저는 고집을 하고 있죠, 라운딩을. 여기 이제 조명이 이렇게 들어간다고 그냥 이제 전기 사장님 알아보라고 이제 도면을 저희가 그래서 드리면 도면을 자꾸 들고 다녀야 되는데 그 방에 그냥 그려놓고 거실은 거실, 주방은 주방에 그려놓으면 아무래도 그 좀 이해하기도 빠르고, 뭐 가지고 다녀야 될 불편함도 없지 않냐. 꼭 촬영하면 이렇게 전화로 온다니까요. 아파트 관리실에 일단 공사 신고를 하면 동의서를 맡아야 될 집이 있고 안 맡아야 될 아파트가 있는데, 어떤 아파트에는 맡고 어떤 아파트에 안 맡고, 그래서 저희도 신고를 해봐야 아는 부분이고, 근데 확장 공사를 이제 허가 진행을 어, 했을 때 그거는 무조건 맡아야 되죠. 이제 한 동에 대한 오십 퍼센트인가 육십 퍼센트, 예, 동의서를 맡아야 되고, 확장 공사가 없다 하더라도 민원 때문에 아파트 측에서 맡으라면 맡아야 됩니다. 동의서는 보통 동의서 대행이 한 라인에 한 십오만 원 정도 그렇게 달라 하더라고요. 손님들이 어, 직접 맡으셔도 되고, 뭐 저희가 한 번씩 맡아주는 경우도 있고 그럽니다. 공사는 지금 철거 후에 험한 부분, 어, 뭐 시멘트 먼저 작업하는 뭐 타일, 뭐 설비, 그 다음 목공, 그 다음에 이제 깨끗한 주로 공정으로 뭐 필름, 도배 점점 깨끗해지는 거예요. 공사 초반에 되게 시끄럽거든요. 왜냐하면 험한 일이 많다 보니까 철거도 하고 하니까 그때 민원이 좀 많이 들어오죠. 그 민원을 잘 해결하면 공사 중반부터는 거의 민원이 없더라고요. 그러면 타일 붙여서 뒤에 갭이 얼마 안 생기잖아, 그죠? 끝!